안녕하세요, 멘토아이입니다. 오늘은 스마트밴드 하나 제품에 대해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화웨이에서 출시한 밴드4라고 하는 스마트밴드에 해당하고요. 직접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좀 스타일리시하고 슬림하게 출시가 되었어요. 일반적으로 샤오미나 아니면 삼성에서도 비슷한 제품도 출시하고 있는데, 이 제품 역시 글로벌 스마트폰 점유율 2위 업체에 해당하죠. 화웨이 같은 경우는 직접 AP도 생산하는 업체에 해당하고, 국내에도 화웨이 코리아를 통해 가지고 국내 제품도 이제 공급을 하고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이번 11월에 국내에 공식 출시될 예정이고요. 미리 사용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어 가지고 한 일주일 정도 먼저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 굉장히 좀 착용을 했을 때 굉장히 좀 간편하고 간단하고 좀 가벼워요. 그렇기 때문에 착용하고 있는 상태에서도 수면을 취하든지 활동을 하든지 굉장히 부담 없이 활동할 수 있는 게 특징인 거고요. 지금 기계를 보시면은 지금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한 1인치가 조금 안 되는 디스플레이 TFT LCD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밴드 쪽 같은 경우는 실리콘으로 해서 굉장히 넓은 밴드까지 적용하기 때문에 손목이 얇은 여성분들이라 하더라도 그냥 무리 없이 다 착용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적인 설계를 가지고 있고요. 한번 디스플레이를 살펴보게 되면은 이게 지금 첫 화면이에요. 첫 화면 같은 경우가 이제 이렇게 터치 베이스로 해서 홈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 버튼 같은 경우 터치로 다 동작을 하는데, 실제 시계하고 날짜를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서 한번 클릭을 하게 되면은 블루투스 연결되어 있는 거, 그리고 배터리, 그리고 날씨까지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실질적으로 지금 보시면은 이 상태에서 이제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꺼져요. off가 돼요. 사용하지 않는 경우에. 근데 이제 동작 감지 센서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들어 올리게 되면은, 만약에 손목에 차고 있다라고 해서 이렇게 올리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쪽 디스플레이가 자동으로 켜지는 이런 기능들까지도 지원을 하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꺼져 있다가 이렇게 올리게 되면은 감지 센서를 통해 가지고 동작을 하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제가 지금 이렇게 했을 때 제가 동작을 안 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손목에 차고 있다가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올리는 경우에는 무조건 100% 다 동작하는 그 모습을 보였던 거고요. 그리고 한번 기능들을 한번 지원하는 기능들을 살펴보게 되면은, 일단은 이렇게 걸음수 체크하는 거 당연히 지원이 되겠죠. 그리고 뒷면에 이렇게 센서가 있어요. 센서가 있고, 화웨이 같은 경우는 이 센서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이 센서 자체도 굉장히 좀 정확도가 높은 센서가 탑재를 하면서 심박수 체크도 가능하고요. 이 심박수 같은 경우는 버튼을 눌러가지고 바로 체크도 가능하지만 지속적인 모니터링도 가능하면서, 만약에 심박수 레인지 범위에서 벗어났다라고 하면은 거기에 따라 가지고 알람 기능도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SpO2라고 하는 건데, 이건 이제 국내 모델에서는 지원하지 않는 기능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수면 시간 체크라고 해서 이제 수면 패턴에 대해서 네 가지 영역으로 체크를 하는데, 딥 수면이나 라이트 수면, 렘 수면, 기상으로 해서 이제 체크를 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스마트폰으로 연동을 하게 되면 리포트 형식으로 제공을 하고 있고요. 운동 같은 기능도 지원을 하고 있어요. 달리기나 러닝머신, 야외 걷기, 실내 걷기, 실내 사이클, 이런 기능들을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아웃도어나 인도어에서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이런 기능들도 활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알리페이 같은 경우도 국내에서 지원되는 페이 기능이 아니기 때문에 국내에서 미지원으로 출시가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더보기 같은 경우는 이제 타이머나 스톱워치, 그리고 페이스 변경도 할 수가 있어요. 현재 지금 이 단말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 가지 페이스를 지원하는데 펌웨어 업데이트 통해 가지고 이 페이스 워치도 아마 지속적으로 업데이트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메시지 알람, 그러니까 스마트폰으로 메시지가 왔을 경우는 메시지 알람 기능도 지원을 당연히 하겠죠. 사실 기본적인 기능에 해당하고요. 그리고 내 휴대폰 찾기 기능이 있어가지고 블루투스 연결되는 경우 이렇게 사운드로 해가지고 이렇게 지원을 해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I'm here.
그리고 보시면은 그리고 기본적으로 밝기 설정이나 화면 켜짐, 배터리 같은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ATM5 등급의 이제 방수를 등급에 실제적으로 ATM5라고 하는 경우는 50m까지 방수를 지원한다라고 보시는데, 사실 ATM 기능에 대해서 사실 아직도 논란이 많아요. ATM5라 해서 정적인 물이 흐르지 않는 범위에서 50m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일반적인 생활 환경에서는 충분히 방수 기능 통해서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지만은 이 제품을 착용한 상태에서 10m든 20m든 방수를 했을 경우에 완벽하게 보호해 줄 수 있다라는 성능은 아니에요. 사실 ATM5라는 등급 자체에 대한 정의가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잘 확인하면 될 것 같고요. 배터리 같은 경우는 한 번 충전으로 최대 6일까지 사용할 수 있다라고 지금 제조사 쪽에서 알려왔고, 실제적으로 저 같은 경우도 지금 한 일주일 동안 사용하고 있는데 배터리는 굉장히 좀 길게 가고 있는 확인을 하고 있고요. 이 제품 같은 충전하기 위해서 별도 이제 무선 충전을 지원하지 않아요. 다만 약간 좀 특별한 방식으로 이제 충전을 지원하는데, 보시면은 이 뒤쪽 보시면은 이렇게 열리면은 밴드하고 본체하고 이제 분리가 됩니다. 이 밴드 같은 경우도 분리가 되는데 이쪽 바로 이제 두 개 포트를 볼 수가 있는데, 이쪽 포트를 통해 가지고 직접 USB 포트 충전기 쪽에 연결하는 모습으로 해서 이제 충전을 지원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별도로 충전 케이블이 필요 없어서 굉장히 좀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다라는 거, 그거에 대한 장점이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스마트폰 어플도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려 볼게요. 스마트폰 화웨이 헬스라는 프로그램 통해 가지고 어플이 연동이 되는데, 장치 연결은 굉장히 간단해요. 블루투스 모드를 통해 가지고 연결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간단하게 연결할 수 있고, 이 내부 설정 통해 가지고 기기들을 이제 설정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알림 기능을 사용할 건지, 날씨 보고서 사용할 건지, 아니면 블루투스 연결이 끊어졌을 경우에 이 밴드 통해 가지고 알림을 제공할 건지에 대해서 이런 설정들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게 이런 헬스 기능 예, 심박수 같은 경우는 저도 이제 사용을 하면서 계속 그 지속적 모니터링을 했는데, 이렇게 계속 이제 모니터링을 하면서 이 밴드 구간이 넘어가는 경우에는 알림 기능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꽤나 좀 제가 이제 유용하다라고 이제 봤던 게 바로 이 수면 패턴에 대해서 4단계로 이제 구분을 해주는데, 첫 번째 뭐 이렇게 기상하는 수면, 그리고 렘, 그리고 얇은 수면, 그리고 깊은 수면으로 구분해가지고 아, 나의 수면 패턴이 어떻게 되구나, 이런 패턴들에 대해서 알 수가 있고, 이걸 전체적으로 이제 포인트 점수로 해서 이제 환산을 해서 내 수면 패턴이 어떤지에 대해서 굉장히 좀 이해 쉽게 전달을 해주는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그래프로 해가지고 전체 수면 중에서 깊은 수면하고 얕은 수면, 그리고 렘 수면이 어느 정도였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안내를 해주는 기능들이 있어요. 그리고 렘 수면을 눌러보면은 이렇게 다양한 설명들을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아, 내가 어떻게 수면 패턴을 좀 바꿔야 되겠구나, 어떻게 수면을 가져가야 되겠구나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유용하게 쓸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운동 기능 같은 경우에서도 뭐 그 밴드에서도 지원을 하겠지만 어플 통해 가지고 실내 달리기, 실내 달리기, 걷기, 사이클, 그리고 트레이닝 같은 여러 가지 모드들에 대해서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우리나라 이제 출시 가격 같은 경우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듣기로는 49,000원. 그래서 굉장히 좀 뭐 높진 않고 샤오미 제품보다는 약간 좀 상위에 해당하지만 국내 삼성 같은 경우에 비교하면 굉장히 뭐 높지 않다라고 보고요. 실질적으로 제가 한번 사용해 보니까 뭐 심박수 체크하는 거나 아니면 수면 시간 체크하는 거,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제품의 이제 빌드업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좀 만족스러운 수준에 해당하고 있고요. 아마 그리고 국내 이제 화웨이 코리아를 통해 가지고 국내 공식 출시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AS까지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은 블랙 제품인데 이 제품 외에도 뭐 핑크나 아니면은 뭐 엠버라고 하는 레드 제품까지도 출시가 계획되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한번 잘 살펴보셔가지고 화웨이에서 이런 제품도 출시하고 있구나 라고 해서 선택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은 구독 부탁드리고요. 뭐 다양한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구독 이벤트도 참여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상입니다.